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거짓말과 이 세상 유혹과 미혹들에 빠지지 말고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가장 바라시는 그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찬양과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미가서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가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가짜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팔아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착복하고 노예로 삼습니다. 가짜 종교인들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사람의 치성과 정성과 헌신과 순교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뭐라도 갖다 바쳐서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하나님께서 그 감동을 받아서 너희들을 조금 도와줄 수 있다. 하나님을 감동시켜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이것이 가짜 종교 지도자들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바쳐라 하지만 사실은 나한테 바쳐라 하는 얘기랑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가짜 종교의 지도자들은 사람들을 겁주기, 위협, 협박, 공포심을 조장하고 저주를 퍼부어서 그들의 골수를 빼먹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진짜 기독교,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부모가 뭐든 뭐 성경 읽다가 모르겠으면, 하나님 생각하다 잘 모르겠으면 부모와 자녀 관계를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부부 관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모든 것은 그 안에 대답이 있어요. 자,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 얘한테 가장 원하는 게 얘가 나한테 치성과 정성을 들여가지고 나를 감동시켜봐라. 그럼 내가 너한테 아침밥을 차려줄게. 그런 건가요? 아니죠. 부모가 가장 아이들에게 원하는 삶이란 나를 감동시키는 게 아니라 너 스스로 옳은 길을 걸어가라.
아름답고 건강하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라. 그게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죠. 자, 그럼 하나님은 다를까요? 하나님도 똑같으시겠죠. 하나님께서는 야, 갖다 바쳐. 내가 감동받으면 너 뭐 하나 도와줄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한테 갖다 바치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의롭고 올바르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가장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이, 이거를 놓치면 평생 수고하고 평생 헌신하고 평생 다 갖다 바쳤는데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대요. 마태복음 칠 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화를 내는 거예요. 주님, 저는 선교 많이 했습니다. 귀신 내쫓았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온갖 일을 다 했습니다. 나는 너를 알지 못하느니 불법을 행하는 자야 나에게서 떠나가라. 도대체 뭘 잘못하면서 평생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그 대답이 어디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미가서의 예언에 있습니다. 자, 미가서 육 장 육 절서부터 팔 절. 미가서 육 장 육 절서부터 팔 절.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이게 가짜 종교들의 가르침이라는 거죠. 일 년 된 송아지 가져와라. 천천의 숫양을 가져와라. 만만의 강물에 기름을 가져와라. 네 허물을 위하여 맏아들을 가져와라. 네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너의 생명을 가지고 와라. 그래야 너는 천국 간다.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갖다 바쳐라, 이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너 스스로 너의 삶을 정의와 인자와 겸손으로 살아.
자, 정의라는 말은 뭐냐면 미쉬파트라는 말로 정확하고 올바른 판단과 재판이라는 뜻입니다. 자, 요즘 세상이 온통 시끄럽고 혼란스럽죠. 근데 이제 뭐가 잘못돼가지고 세상이 이렇게 혼돈스러우냐면 정확한 판단과 재판이 없기 때문입니다. 뭐가 죄고 뭐가 악이고 뭐가 선인지 막 사람들이 자기랑 친하면 선이야, 자기랑 안 친하면 악이야, 이렇게 재판을 하면 안 돼요. 예, 깡패라, 깡패인데 나랑 친해. 그럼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깡패인데 나랑 안 친해. 이 사람 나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정의와 재판을 가져가면 안 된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동성애가 있다. 동성애. 그러면 동성애자, 동성애가 나쁜 것이라는 재판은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동성애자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인자와 자비를 베푸는 것도 있어야 돼요. 그러나 동성애는 죄가 아니야. 그냥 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 대충 살아. 이렇게 살아서는 절대 안 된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 정확한 하나님의 법도와 원리를 따라서 정확한 판단과 재판을 하라. 선과 악을 구별하라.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분별하라. 이렇게 거룩이죠. 미가서 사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가서 사 장 이 절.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첫 번째 갖춰야 될 것은 정의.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유명한 찬양이 있죠. 주님의 도를 행하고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이 찬양, 이 성경 구절로 만든 찬양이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법도와 원리를 알아야 된다. 그거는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음. 두 번째는 인자입니다. 인자, 헤세드. 미가서 사 장 육 절서부터 아니, 미가서 사 장 육 절 칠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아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정확한 재판은 내려야 됩니다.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는 분명해야 돼요. 그러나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자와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인 중에 절반은 이렇습니다. 이게 옳아, 이 길로 가야 돼 라고 하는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틀린 건 아니에요. 오십 점이에요. 오십 점. 그래서 상대방을 악마로 삼아서 상대방을 죽이고, 아, 저, 저 인간들은 영원히 감옥에 집어넣어야 돼. 저 인간들은 영원히 그냥 사형을 시켜야 돼. 이러면은 오십 점짜리 그리스도인이고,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있다면 그 다음엔 반드시 사랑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고. 자, 우리가 자녀들을 기를 때 계속 이걸 반복해요. 아이야, 아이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다시 끌어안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이걸 수천 수만 번을 반복하는 게 자녀 교육이잖아요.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애가 실수를 했어. 호적에서 파, 파버리고 집에서 꺼져버려. 넌 내 자식이 아니야. 이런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진리를 가리키고 올바름을 가리킨 다음에 반드시 실수하게 되겠죠. 아이들은. 그걸 다시 품어안고 고통스러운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는 자녀들을 회복시키고 다시 또 진리로. 그걸 끊임없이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겸손. 겸손은 하스네아라는 말로 낮아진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낮게 하여 상대방을 섬기는 겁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미가서가 칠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성경책인데, 우리가 뭐 웬만한 성, 성탄절에 뭐 하는 찬양, 뭐 유명한 뭐 엄청 많죠. 미가서의 예언 중에 유명한 예언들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 성탄절에 많이 읽은 본문이죠. 미가서 오 장 이 절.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정의와 사랑을 갖고 있, 있는 다음에는 어디로 향해 갈 것이냐. 그 다음엔 낮은 곳을 향해 섬기러 가는 것입니다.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온 줄 아느냐? 나는 섬기려고 왔도다. 이것이 사람이 갖춰야 될 세 가지다. 정의와 인자와 겸손.
이것을 갖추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그래서 이거를 갖고 나오라. 내 앞에 나올 때 너희들 돈 갖고 와가지고 하나님 내 소원 들어주십시오, 그런 게 아니고 치성과 정성을 드릴 테니 내 마음대로 하게 해주십시오, 그런 가짜 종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의와 인자와 겸손을 가지고 나 앞에 오면 내가 너와 너가 하는 일을 내가 너와 함께하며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리라. 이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잘 되세요. 저는 망가질 테니까. 하나님이 대단하시게 높아지세요. 저는 망, 완전히 그냥 쓰레기처럼 살겠습니다. 아, 이걸 어떤 부모가 원하겠어요? 당연히 부모가 원하는 거는 자녀들이 올바로 잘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의와 인자와 겸손이 삼위일체가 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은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 겁니까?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십자가는 정의, 죄에 대한 심판과 죄인에 대한 용서와 낮아짐의 겸손이 동시에 있는 게 바로 십자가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인은 예수 그리스도죠. 성경 꽉 짜면 뭡니까? 예수죠. 예수 꽉 짜면 뭐예요? 십자가예요. 지금 이 혼란스러운 시대, 이 전 세계도 혼란스럽죠. 우리나라도 혼란스럽죠. 진리가 없어요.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요. 춘추 전국 시대예요. 힘센 놈이 왕이야. <laughs> 어떻게 동물의 왕국이 됐어요, 전 세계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정의와 인자와 겸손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치성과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너희들은 저주를 받으리라. 그건 가짜 종교가 아니고 내가 정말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처럼 정의와 인자와 겸손을 가지고 십자가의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정신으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십자가의 도로, 십자가의 신학으로, 십자가의 교회로, 십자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셔서 매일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정답은 십자가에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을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주여, 이제 내 삶을 돌이켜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치성과 정성을 들여 내 요 소원 풀이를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서 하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 삼창.